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죠. 바로 리플이 4년간의 법적 분쟁에서 마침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SEC가 항소를 철회하면서 XRP는 이제 진짜 우주로 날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항소를 철회하자마자 XRP 가격은 14% 급등하며 현재 강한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XRP의 미래겠죠. 먼저 항소가 철회되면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뭐가 출시된다고 했죠? ETF 출시 가능성이 커지겠죠. 또 이러면서 가격 전망도 점점 더 낙관적으로 변하고 있는데 과연 XRP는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진짜 이제부터는 줄줄이 호재만 남아서 크게 상승할 일만 남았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낱낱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다른 댓글 쓰실 필요 없이 인사이트라고 적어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서 쏴드리는 관점이 계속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 보시면은 오늘도 아침부터 타점 쏴드려서 큰 이득 보셨죠? 수익 보신 분들 인증 댓글로 이것도 다른 댓글 쓰실 필요 없이 인사이트라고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오늘 영상의 핵심이죠. SEC는 20년도부터 리플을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제소하며 법적 공방을 벌였는데 결국 어떻게 됐죠? 네, SEC는 4년 만에 항소를 철회하며 리플의 승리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 CEO 갈링하우스는 리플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업계 전체가 승리했다며 기쁜 소식을 전했는데요. 흔히 말하는 비틱질이죠. 아무튼 이번 결정으로 XRP는 법적 리스크를 해소하면서 제도권 진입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죠. 즉, 이제 진짜 우주로 가는 로켓을 쏘기 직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리플의 가격은 바로 떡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번 항소 철회 결정으로 투자 심리가 몰린 거겠죠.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규제 완화 기조와 리플의 적극적인 로비 활동도 큰 영향을 미친 거겠죠. 리플은 지난해부터 가상자산 규제 완화를 위해 7천만 달러 이상을 정치 자금으로 후원했고 트럼프 취임식에도 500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진짜 줄을 잘 탄 거죠? 이러한 로비 활동 덕분에 XRP에 대한 규제 압박이 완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가격으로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이제 SEC 소송이 종료되면서 줄줄이 호재만 남았죠. 먼저 가장 가까운 호재로는 XRP 현물 ETF 승인이 가장 가까운 호재겠죠. 한 전문 플랫폼에서는 XRP ETF가 올해 안에 승인될 확률을 무려 80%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요 자산 운용사들은 XRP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고 이에 따라 JP모건은 XRP ETF가 승인될 경우 승인 첫 해에만 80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XRP의 가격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XRP가 3.4달러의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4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3.4 저항선은 어디냐면 보시면 여기입니다. 리플의 최고가죠. 차트상으로 보면 이게 지금 리플의 일봉 차트인데 제 예상에는 그 전에 먼저 여기 노란색 매물대 보시면 여기 2.75 라인 그리고 초록색 매물대 3.13 라인을 뚫어야 상승의 힘을 잃지 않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요 지표는 거래량을 기반으로 가격대별 주요 지지 저항선을 나타내주는 지표인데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리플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번 상승이 기관 및 고래 투자자들의 매수보다는, 즉 아직 대형 투자자들은 본격적인 매집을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본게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겁니다. 만약 ETF 승인 기대감이 현실화되면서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XRP를 매수하기 시작한다면 가격 상승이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 지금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헷갈리시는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이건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인데 쓸데없는 얘기들은 싹 빼고 딱 필요한 얘기들만 하니까 소통방 참여하신 분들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매일 아침마다 타점을 쏴드리고 있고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익률이 정말 매우 높은 거 알고 계시죠? 안 들어오셨더라도 지난 영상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것까지 보여드려서 적중 확률이 매우 높은 거. 제 자랑은 아니지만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코인 투자가 혼자 하면서 돈을 잃는 게 아닌 같이 하면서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키는 방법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코인 투자 혼자 하시지 말고 같이 하셔야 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인 대신에 제가 더 유명해질 수 있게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꾹, 그리고 응원의 댓글 아시죠? 인사이트, 인사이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킬 수 있어서 좋고 저는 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설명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신청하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장 신청이 조금 밀려 있어서 빠르면 하루에서 이틀, 조금 오래 걸리면 이틀에서 사흘 정도 걸리는데 최대한 빠르게 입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이번 달 수익률 300%가 넘는데 빠르게 합류하셔서 지금 돈 잃고 울고 계신 분들 이제 잃지 말고 우리 같이 계좌를 우상향 시켜봅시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번 리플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큰 변동이 있었죠. 아무래도 이게 역사적인 사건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면서 숏 포지션이 대거 청산되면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는데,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무려 3억 5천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청산되었고, 특히 XRP에서는 3,300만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이 정리되었다는데 어마어마하죠. 아무튼 이러한 현상은 XRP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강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결론, 중요한 질문, 지금이 기회일까요? 현재 XRP는 법적 리스크를 완전히 해소하며 새로운 강력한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여기에 ETF 승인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아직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장기적으로는 분명 매수 타이밍이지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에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구독자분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XRP의 가격이 5달러를 넘어서 빠른 시일 안에 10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XRP 관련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